좀 기다려봐요. 준비를 잘 해가야지. 헤르메스의 재촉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꼼꼼히 짐을 챙겼다. 연필, 지우개, 크레파스, 물감, 팔레트 빠진 건 없는 것 같지? 헤르메스가 그런 말 하니까 되게 이상하네요. 아, 네. 헤르메스까지 동원해서 그림 도구를 잔뜩 챙겨온 건 오늘 상세 대회가 있기 때문이다. 상품이 중요해요? 그냥 즐기는 거지? 부려먹다니 데이트도 데이트. 대회 끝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시장 구경도 하고 하면 되지. 씩 웃으며 내 어깨에 팔을 놓는 그의 손에 내가 들고 있던 짐까지 엎어주고 얼른 문을 닫았다. 여기서 참관 신청서 쓰나 보네. 얼른 갔다 올게요. 짐 잘 들고 있어요? 괴한 투정은 무시하고 꼼꼼히 신청서를 썼다. 내가 시작 시간이 다가오니 점점 북적거리기 시작했다. 늦기 전에 자리를 잡고 준비하는데 헤르메스 내 앞에서 착한 태세를 뭐예요? 왜요? 그런 것만 모델을 해달라고 했겠죠. 저는 헤르메스가 더 부끄러운데요. 전자 보인 주머니 소화신 실을 지우는 것 같지만 헤르메스 그림이랑 조각이 엄청 많던데? 어느새 옆으로 다가온 헤르메스 내 어깨 동무를 하고 있어. 뭐 사실 그것보다 훨씬 잘생기긴 했죠. 알았어요. 그럴 테니까 다시 저기 서봐요. 확실히 자신감 넘칠 만큼 그림 멋이 난다. 평소에 잘 몰랐는데 포지션 잡고 서있으니 어떤 기분 같은 게 몸에 배는 것 같다. 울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요. 저 야명 얼굴은 진짜 약 오를 만큼 잘생겼네. 온갖 방해공작에서도 독중에서 그림 그린 결과 대상 타긴 했다. 그림을 그린 내가 아니라 모델 헤르메스 탄 것 같기도 하지만 아무튼 기분이 좋네.
지어낸 선물이 각 나가는 좋은 물건이 아니지만 하나같이 개성이 넘친다. 신나서 구경하는 뒤에서 슬쩍 내 어깨 감싸 안는다. 헤르메스 그러면 대충 그래도 1등이라면서요? 딱히 믿진 않았는데. 사실 모델 좋아서 열심히 그리긴 했거든요. 뭐 트름은 아니니까. 그만 또 웃자는 태도는 놀랐는데요. 헤르메스 좋아한다. 산다고요? 왜요? 비밀이기로 한 듯 바짝 다가와 속삭인다. 내가 어떻다 표정으로 쳐다보자 빙 웃는다. 얼마 살 건데요? 뭐 많이 주면 줄수록 좋죠? 빙글빙글 웃는 얼굴에 놀라는 기색이 가득하다. 흥이니 뭐니 하더니 또 랄랐지. 됐어요, 안 팔아요. 항상 옆에 챙겨주는 척 조용한 중요한 순간에도 한 발 물러나다 전화였다는 듯 웃는 얼굴이 얄미워. 뭔가 울컥해 짐을 챙겨 혼자 대회장을 빠져나갔다. 따라오지 마세요. 적당히 거리를 두고 뒤따라오는 발소리에도 이런 사이에도 웃음기가 배어있는 모습도 듣기 싫어. 아무 대답도 하지 않자 앞으로 나와 길을 막고 선다. 헤르메스 그런 태도 때문이에요. 신중은 시없는 얼굴을 지나쳐 걸었다. 그래서 슬쩍 손을 잡아온다. 내가 잠시 머뭇하자 은근히 손에 힘을 주더니 옆으로 다가가 가볍게 맞춘다. 갑자기 뭐하는 거예요? 평소 가볍게 놀란 듯 하는 말이 같지만 지그시 바람을 높일 때 평소끼는 보이지 않는다. 오히려 옅은 푸른빛으로 빛나는 게 진짜였는 것 같기도 하고. 달려들면 확 미쳐버릴까? 왜 항상 미미한 태도로 자꾸 헷갈리게 하는 거야? 괜히 혼자 착각한 게 분해서 울컥하지만 그런 이런 잔까지 거리두고 싶진 않다. 네네, 알아보시겠습니다. 위대하신 헤르메스님 맘대로 하세요. 땅이 떨어지나 한숨을 쉬고 다시 옆으로 걷는다. 헤르메스는 바로 따라오지 않고 혼자 조용 웅얼거더니 뒤늦게 따라왔다.
조금? 조금? 시계 없어져 정확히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지만 분명 근처가 조금 기운했다고 화가 나서 시시거렸죠. 눈치 빠르게 태도를 바꾼다. 그 정도로 안 맞을 거거든요? 사업이 시인하면 계산 똑바로 해요. 저번에 안 가본 데 가고 싶어요. 뭔가 특이하고 재밌는 곳. 제 유니크한 헤르메스 이미 제가 가졌잖아요. 난 새로운 게 필요해요. 지금 그게 중요해요? 지각했으니까 책임져요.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렇게 의미심장한 미소와 함께 나 데려가서는 웬 오토바이가 날 태우고 달리기 시작한다. 뭐라고요? 처음엔 시원하면 곧 상쾌한 기분 좋다. 속도가 어쩐지 좀 빠른 것 같다. 천천히, 천천히! 단 생각할 겨를 없이 그의 허리를 어락 끌어안았다. 아니, 천천하라고요. 은하식 웃음을 날리는 말에 그의 가슴이 팡팡 외치다 속도를 잠시 멈춘다. 막 달리기 시작할 때 속도가 들어오니 주변 풍경이 눈에 띄온다. 아무것도 없는 허벌판이지만 오히려 그래서 가슴이 펑 뚫리는 기분. 오토바이 처음 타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네요. 근데 헤르메스는 4개 달고 다녀오잖아요. 굳이 오토바이 타는 이유가 있나요? 그래요? 미카 오토바이를 세우고 내게 손 내민다. 저도 비행기 타봤거든요. 코앞까지 다가온 짓궂은 얼굴에 넘어가 그의 손을 잡았다. 잡은 손이 자기 어깨에 내 몸을 안아주고 동시에 가볍게 떠온다. 왠지 노린 것 같아서 울컥했겠지만 아까 오토바이 탈 때처럼 될까 조용히 그의 가슴에 얼굴을 멈췄다. 천천히 걸어 뭘? 헤르메스는 익숙하게 방향을 잡고 날랐다. 그리고 오래 지나지 않아 탁 트인 해변이 들어온다. 와, 바다다. 네, 완전 좋아요. 안전유행 감사합니다, 기장님. 그런 게 어딨어요. 연습하기 전에는 아무 말 없으면서. 씩 짙어지는 웃음기 주머니 장난치는 게 분명한데 또 무슨 말로 나 곤란하지 많으시면 꼭 삼킨다. 신경 채워야 해서 자주 하잖아요. 목적 없이? 되듯이 가깝게 다가온 얼굴에 눈 감았다. 평소처럼 가볍게 닿았다 떨어지나 싶더니 부드럽게 덮쳐온다. 다시 또다시. 평소에 마르고 산뜻한 소리와는 다르게 소리에 번쩍 정신이 들었다. 눈이 개슴츠레하게 풀려있고 살짝 벌어진 입술 사이로 쌕쌕 가쁜 숨을 쏘아냈다. 지척한 늪에 빠져드는 느낌에 두 손으로 그의 어깨를 꼭 움켜쥐고 있었다. 그런 내 모습에 피식 작게 웃음을 흘리더니 천천히 고도를 낮춘다. 우리는 멀지 않은 곳에 내렸다. 와, 여기 풍경 멋지네요. 어쩐지 부끄러워 헤르메스를 못 보겠어. 얼른 고개 돌리며 딴 피했다. 헤르메스는 나를 둘러보지 않고 풀밭에 앉았다. 난 조용히 그 옆에 앉는다. 아무 말 없이 귀를 기울이니 그에 맞춰 잔잔한 파도 소리가 슈아슈아 밀려온다. 잔잔한 바람에 머리가 흩어지는 게 느껴진다. 그러나 그 몸에 스치는 바람도 그의 얼굴을 간지는 느낌도 멈춘다. 웃음기 섞인 낮은 목소리. 뭐라고 하는지 잘 들리지 않아. 인근 찌푸린 따뜻한 온기가 가볍게 이마를 덮는다. 이마를 덮던 손이 눈가에 내려오더니 입술 부분과 부드럽게 스쳐 지나간다.